스케이팅과 눈썰매 등을 체험할 수 있는 공공빙상장이 시범운영에 들어갔습니다. 중구에서는 눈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는 눈꽃축제가 열리는 등 즐길거리가 풍성한 연말이 될 전망입니다. 배대원 기잡니다.
빙판 위를 시원하게 달리는 아이들, 넘어져도 입가엔 웃음꽃이 사라지지 않습니다. 부모님이 끌어주는 썰매를 타고 빙글빙글 도는 아이의 얼굴에도 함박웃음이 피어납니다.
예, 너무 즐거워합니다. 네, 요거 타고 또 눈썰매도 타러 갈 거고, 그리고 스케이트도 타야 되고, 오늘 하루 종일 여기서 그거 재밌게 놀다 갈 거예요. 예.
오는 22일까지 무료 시범운영을 하는 야외 빙상장은 내년 2월 말까지 운영됩니다. 정식 개장 이후 입장료는 2,000원, 장비 대여료는 1,000원으로 1시간 30분 동안 이용이 가능합니다. 크리스마스 장식을 단 산타버스가 도심을 달립니다. 오는 23일부터 열흘간 열리는 성남동 눈꽃축제를 홍보하기 위해서입니다. 크리스마스 느낌이 물씬 풍기는 분위기에 시민들은 사진을 찍기 바쁩니다. 중구는 크리스마스 연휴 동안 이 산타버스를 축제 현장에 전시해 포토존과 음악 카페로 활용할 계획입니다. 연휴 기간 인공눈을 뿌려 낭만적인 화이트 크리스마스를 연출하고 눈사람 만들기 체험장도 운영합니다.
우리 꼬마애들을 위해서 눈을 뿌리고 그다음에 눈사람을 만들 수 있는 체험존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. 꼭 많이 많이 놀러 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또 축제 기간 버스킹과 마술 공연 등 다채로운 즐길거리가 마련돼 눈과 귀를 즐겁게 할 전망입니다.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.